췌장암이 온몸에 퍼지고 있다는 신호 3가지. 췌장암 진단을 받은 환자 10명 중 9명이 모두 같은 말을 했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노화 현상이라고만 생각하고 무시합니다. 어떤 증상인지 아래 구독 버튼 누르면 바로 공개됩니다. 첫째, 등과 배가 함께 아픈 증상입니다. 단순 근육통이 아니라 췌장이 신경을 눌러 생기는 통증일 수 있습니다. 찜질이나 스트레칭으로도 안 낫는 통증이면 검진해 보셔야 합니다. 둘째, 눈과 소변 색깔의 변화. 담관이 막히면 눈이 노랗게 변하고 소변이 콜라색으로 나옵니다. 이럴 땐 간검사보다 복부 초음파로 췌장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갑작스러운 당뇨병 발생. 췌장의 인슐린 기능이 떨어지면서 당 조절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미 아프고 나면 늦을 수 있으니 신경 써서 내 몸을 체크하셔야 합니다.